골목길의 바닥에는 화사한 디자인을 입혔고 벽에는 벽화 타일로 장식해 동네의 밝은 기운이 스며들었습니다. 1년 전 좁고 오래된 골목길의 모습이 떠오르지 않을 정도입니다. 금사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현장입니다. 노년과 청년을 이어줄 길이자 생동감 넘치는 이 길 가운데는 60플러스 금사랑방이 조성 중입니다. 마을 사람들의 수다방, 미용실 자리였던 이곳은 중장년층들이 행복한 노년을 만들어가기 위한 소통의 거점으로 활용됩니다. 또 금사 푸드앤파크를 조성해 음식 창업을 위한 특화 공간을 만들고 이 일대인 청년들을 위한 행복주택을 지어서 노년과 청년이 어우러지게 할 전망입니다. 낙후된 도시 속 랜드마크가 될 금사 도시재생 어울림센터도 주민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여기가 유모차가 없습니다. 그 젊은 층이 사는 동네가 지금 아니고 여기 건물이 지어졌을 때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또 이 지역이 활기찬 지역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회동 고가교 아래 어둡고 인적이 드물었던 공간은 CCTV 설치와 함께 주민들의 쉼터가 만들어졌습니다. 금사 회동동은 뉴딜 사업과 함께 도시 활력 증진을 위한 지역 개발 사업도 진행 중입니다. 사각지대마다 CCTV가 설치됐고 어린이들을 위한 공간인 은빛 어린이 공원도 만들어졌습니다. 자연 친화적인 놀이터와 주민들을 위한 휴식 공간을 조성하며 낡은 도시의 이미지를 하나씩 지우고 있습니다.
활력이 넘치는 그런 지역으로 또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저희들이 여러 가지 이제 스마트 안심길이라든지 그런 쪽으로 이제 조성을 해가는 과정에 있는데 그게 조성이 되면은 아마 조금 더 안전하고.
금사공단의 쇠퇴와 함께 주거 환경이 열악해진 금사 회동동의 변화가 하나씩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곳 금사 회동동에선 이 다양한 모습의 도시 재생 사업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 노후화되고 활력을 잃은 공간에 조금씩 생기가 돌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는 이 주민들의 바람을 도시 재생 사업에 잘 녹여내 완성하는 일이 남았습니다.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